음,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케이. 잘했어요. 다 지금 드라이브가 전에보다 확실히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근데 나의 문제점은 나는 내가 탁구를 칠 때 앞스윙이 클까요? 뒷스윙이 클까요? 그죠? 그래서 힘이 안 빠지는 거예요. 이게 치다 보면 자꾸 이렇게 돼. 자, 여기 출발은 이렇게 잘해요. 근데 치다 보면 자꾸 이렇게 돼. 이렇게. 앞스윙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앞스윙이 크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공하고 가까워지니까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이렇게 된다고. 위로. 그러니까 자꾸 공이 여기 맞는 거예요. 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 내가 스윙을 할 때 항상 내 기준을 내가 이렇게 어깨가 있잖아. 그러면 공을 옆에서 출발을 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멀리 가려고 하지 말고 일단은 잡는다 생각해. 잡어. 잡어요, 이렇게. 너무 앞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알겠죠? 멈추고 돌아 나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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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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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지금은 아까보다 안 불안하죠? 그러니까 자세도 잘 잡고 스윙도 잘하고 있는데 앞스윙을 너무 길게 하니까 같은 방향에서 드라이브 할 때는 오히려 늦는 거예요. 알겠죠? 자, 자, 이제, 자, 옆에서 출발해서, 자, 옆에서 출발해서 딱 여기서 잡는 거예요. 요 정도. 내, 어, 이 기준을 내 코 앞에 정도. 그죠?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지? 많이 가죠? 넘어간다니까. 네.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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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잘했어요. 근데 내 느낌상 연습할 때 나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잖아요. 그래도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만큼 나와요. 근데 이거를 내가 신경을 안 쓰잖아. 그럼 이렇게 돼. 이렇게 돼요. 점점 멀어진다고, 내 앞스윙이. 그러면 백스윙도 커질 거고 스윙이 엄청 커지는 거야. 여기랑 여기랑 맞춰야 되니까. 그게 아니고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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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잡는다. 따, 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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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또. 잘했어요. 또 준비. 그렇지. 또 준비. 잘했어요. 괜찮아. 오케이.
아, 짧게 짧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네, 자, 이제 그 느낌으로 한번 두 번, 두 번 해볼게요. 자, 준비. 그렇지.
따, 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나는 탁구 칠 때 지금 백도 그런데 너무 길어요. 너무 많이 나가는 거야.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의식적으로 멈추란 말이에요. 멈춰. 나가지 말고. 멈춘다. 나. 그렇지. 약간 힘이 들어가도 괜찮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공이 닿는 순간에 멈춘다. 그렇지. 자, 지금 잘했어요. 알겠죠?
멈춘다는 게 몸으로 멈춰야 돼요.
네? 그렇지. 몸으로 멈추면 훨씬 좋겠지. 팔보다는. 팔로 멈추면 힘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앞스윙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앞스윙을 많이 할 때는 언제냐면 내가 테이블에 떨어졌을 때. 떨어졌을 땐 당연히 뻗어야죠. 그지? 근데 떨어져 있는 만큼의 앞스윙을 해버리면 어떡해. 그렇지. 잡아주고, 잡아주고. 따, 따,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거기서 잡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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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잘했어요. 그죠? 이게 앞스윙을 많이 하면 지금 좀 불안해져요. 이제 자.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옆에. 잘했어. 다시. 또 옆에. 그렇지. 그렇지. 자, 나오지 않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나오지 않게. 오케이. 또 준비. 따, 따, 오케이. 따, 따, 오케이. 둘, 둘. 자, 지금 잘했죠? 지금 나쁘지 않았어요. 뭔가 이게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아도 차라리 이게 나아요. 안 그러면 빗 맞으니까. 앞스윙을 많이 할 때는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떨어졌을 때 하고 공이 완전히 떠서 내가 풀스윙 할 때, 그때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 말고는 계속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해요. 그러면 아마 이게 힘이 빠지는 느낌도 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스윙이 뭔가 너무 범위가 너무 넓어요. 여기도 넓고 여기도 넓고. 어? 근데 여기는 많이 할수록 좋으니까. 그러면 여기가 많이 나갔으면 잡아줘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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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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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으로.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스윙 나오지 않게. 나, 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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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그렇지. 좋아, 좋아. 잘했어. 지금 좋다. 알겠죠? 계속 의식하면서 해요. 이제 여기는 잘 돼요. 받쳐주는 건 잘해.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서 여기까지. 어, 기준은 한 요 정도. 그죠? 요 정도. 가지 말고.